네, 안녕하세요. 배린이분들을 배틀그라운드에 조금 더 쉽고 재밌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이런저런 공략 영상 찍어 올리고 있는 유튜버 위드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저번 영상 대탄을 데킥처럼 쓰는 방법이라는 영상 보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그 영상 끝나기 전에 1대1에서 무조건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고 했었는데 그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배속을 조금 늦춘 다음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근처에 적이 있다는 걸 인지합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인지해서 올라온 다음에 네, 여기서 5발을 쏜 이유는 지금 S12K에는 대탄이 끼워져 있고 3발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장전 소리를 상대방한테 들려줌으로써 상대방이 긴장을 풀고 튀어나오게끔 유도를 하고 있는데요. 장전 소리를 들은 적군은 뛰어나올 거고 여기서 장전 캔슬을 사용한 다음에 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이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사이가를 5발을 쓰고 3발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유인하기 위해 장전 소리를 내고 그거에 바로 적이 반응을 하죠. 그 상태에서 장전 캔슬을 해주고요. 바로 적을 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총알이 없다고 생각하고 적이 튀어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S12K로 촬영을 하고요. 이게 M4나 뭐 M16이나 이런 총들도 한 20발 정도 쏜 다음에 10발을 남긴 상태에서 장전 소리를 들려주는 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응용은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1대1에서 이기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도움드릴 수 있을 법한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